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1월에 많은 분들이 당첨 소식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번 시간에는 뱀띠 여러분의 사주에 따라 금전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2월의 특별한 날짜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리학적으로 재물운이 강한 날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 날들은 특별히 좋은 기운이 함께하니 놓치지 말고 활용해 보세요. 로또를 구매하실 때 꼭 참고하셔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소원 한 가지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소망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2025년 2월은 을사년 무인월로 뱀띠에게 특별히 강력한 재물운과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달입니다. 뱀띠는 지혜롭고 치밀한 성격으로 신중한 선택을 통해 금전적 안정을 이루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천간과 지지가 어우러지는 날들이 많아 뱀띠가 자신의 능력을 한껏 발휘하고 귀인의 도움을 받아 금전적 성장을 이룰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전적인 결정을 앞두고 있거나 새로운 도전을 준비 중이라면 이달의 흐름을 잘 활용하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2월 5일 을사일은 천간의 을목과 지지의 사화가 어우러져 뱀띠에게 매우 유리한 날입니다. 사화는 뱀띠의 본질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며 이 날은 뱀띠의 지혜와 판단력이 한층 빛을 발휘하는 날입니다. 을목은 사화의 에너지를 부드럽게 조율하며 금전적 성과를 이끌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날은 금전적 계약을 체결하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행하기에 적합하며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로또와 같은 행운을 기대하는 활동에 참여하면 뜻밖의 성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2월 7일 정미일은 천간의 정화와 지지의 미토가 만나 뱀띠에게 안정적인 금전운을 제공합니다. 정화는 뱀띠의 세심한 성향과 잘 어우러져 현명한 결정을 내리도록 돕고 미토는 사화와 조화를 이루어 재물운을 튼튼히 다져줍니다. 이 날은 재정 상태를 점검하거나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기에 이상적이며 귀인의 도움으로 새로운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복권을 구매하거나 행운을 기대할 수 있는 활동을 시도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2월 12일 임자일은 천간의 임수와 지지의 자수가 어우러져 뱀띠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임수는 뱀띠에게 차분함과 지혜를 더해주고 자수는 재물 흐름을 원활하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이 날은 금전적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투자나 사업 계획을 실행하기에 적합합니다. 예상하지 못한 도움을 통해 금전적 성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으며 복권과 같은 행운을 기대할 수 있는 활동을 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2월 17일 정사일은 천간의 정화와 지지의 사화가 어우러져 뱀띠에게 특별한 날이 됩니다. 사화는 뱀띠의 본령으로 이 날은 뱀띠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금전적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합합니다. 정화는 재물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며 귀인의 도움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날은 투자와 관련된 활동이나 장기적인 사업 계획을 세우기에 이상적이며 복권을 구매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2월 20일 경신일은 천간의 경금과 지지의 신금이 만나 뱀띠에게 안정적인 재물, 운과 강력한 금전적 흐름을 제공합니다. 경금과 신금은 사화의 에너지를 조화롭게 유지하며 금전 흐름을 활성화합니다. 이 날은 금전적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기에 적합하며 귀인의 조언을 잘 활용하면 예상하지 못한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로또를 구매하거나 행운을 기대하는 활동에 참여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2월 24일 갑자일은 천간의 갑목과 지지의 자수가 어우러져 뱀띠에게 새로운 시작과 금전적 기회를 제공합니다. 갑목은 재물운을 활성화하며 자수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이 날은 금전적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 적합하며 귀인의 도움을 통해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복권과 같은 활동에 참여하면 뜻밖의 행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월 27일 정묘일은 천간의 정화와 지지의 묘목이 만나 뱀띠에게 금전, 운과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주는 날입니다. 정화는 재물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며 묘목은 성장과 새로운 가능성을 상징합니다. 이 날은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계획을 실행하거나 금전적 목표를 달성하기에 적합합니다. 복권 구매와 같은 활동에서 예상치 못한 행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월 5일, 7일, 12일, 17일, 20일, 24일, 27일은 뱀띠에게 재물운과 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들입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하면 안정적인 금전 기반을 다지고 새로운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복권 구매와 같은 행운을 기대할 수 있는 활동에 참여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뱀띠는 신중하고 현명한 태도로 이달의 긍정적인 흐름을 최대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복권 당첨은 단순히 번호를 고르는 것 이상으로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당첨은 운에 좌우되지만 긍정적인 태도로 참여하며 그 과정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권은 삶의 소소한 기대와 재미를 더하는 요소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기대치를 조절하며 편안한 마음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과에만 집착하기보다는 복권 참여 과정 자체에서 기쁨을 느껴보세요. 복권은 결과보다 기대와 상상을 즐기는 활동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될 리가 없어라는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어라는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이런 태도는 복권뿐 아니라 다른 기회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도 필요합니다. 복권은 단순한 도구일 뿐 그 과정에서 기대와 희망을 느낄 수 있다는 것 자체에 감사해 보세요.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여유로운 태도로 참여하세요. 경제적 부담 없이 복권을 구매하며 구매 과정에서 느끼는 소소한 재미를 누려보세요. 자신을 믿는 것도 중요합니다. 당첨 확률은 낮지만 자신의 선택을 신뢰하며 긍정적으로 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신감 있게 번호를 선택하거나 자동 번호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복권은 인생의 작은 즐거움 중 하나입니다. 결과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그 참여 과정에서 희망을 품으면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매 순간 감사하며 즐기세요. 행운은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뱀띠 여러분의 명리학적 특성을 바탕으로 2월의 금전운이 강한 날짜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날들은 유난히 재물운이 흐르는 시기로 좋은 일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들은 명리학적으로 이미 정해져 있으며 이를 잘 활용하시면 더 큰 행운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삶이 점점 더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요즘 모두가 먹고 살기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을사년 한 해는 조금 더 천천히 흘러가기를 소망하며 바쁜 일상 속에서도 여유를 찾고 행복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2월 한 달 동안 금전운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건강도 함께 지키시길 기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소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만사형통 내 인생 잘 살아봅시다. 감사합니다.